안녕하세요. 차 한잔 마시면서 증시의 소식과 동향을 가볍게 짚어드리는 주식 한잔입니다. 어제는 강의사님의 하락과 침체에 대한 강의를 요약했는데 강의사님의 근거는 100% 미국 경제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죠. 연준의 금리 기조와 경기 침체의 시기를 특히 많이 고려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정반대의 입장을 가져왔습니다. 강의사님께서 미국 중심으로 경기 침체 시나리오를 이야기했다면 오늘은 미국이 아닌 다른 지역들, 즉 중국과 유로존의 현재 상황을 모니터링해보고 경기 침체의 근거가 아닌 상승 시그널에 대한 근거에 초점을 맞춰보겠습니다. 물론 저의 뇌피셜이 아니라 블룸버그발 자료를 근거로 작성된 키움증권 보고서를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야기했듯이 새롭게 나오고 있는 경제 지표들에서 경기의 상승 시그널이 포착되고 있다라는 키움증권 보고서의 링크는 우측 상단의 카드로 삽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시장 참여자들이 기대하고 있는 부분이 미국 외의 지역에서 경기를 부양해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기대되는 후보 지역은 유로존과 중국이죠. 한번 유로존을 먼저 살펴볼 텐데, 살펴보기에 앞서 오늘 살펴볼 지표는 PMI 지표입니다. 화요일에 PMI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이를 분석하는 보고서가 따라서 나온 거겠죠. 제조업 혹은 서비스업 구매 관리자 지수입니다. 구매 관리자의 활동 수준을 측정한 지표고요. 중요한 건 수치가 50을 넘으면 경기 확장 국면을 의미하는 거고 50 미만은 경기 위축을 뜻하는 겁니다. 지금은 다 50 언저리에 있기 때문에 방향성과 정도가 매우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유로존 PMI입니다. 유로존 경제 상황이 지금 나쁘지가 않죠. 그래서 기대가 되고 있는데 역시 기대에 부응했다라고 저는 평가하고 있어요. 유로존의 2월 제조업 PMI는 48.9를 기록했습니다. 예상치 49.3에는 미치지 못했고 전월 48.8 대비 소폭 둔화된 건 맞습니다. 다만 서비스업 PMI는 50.5로 예상치 47.3보다 크게 상회를 했고 50을 넘어서면서 경기 확장 국면에 진입했다라는 의견이죠. 그 다음은 영국 PMI입니다. 이번에는 영국의 활약이 눈에 띄는데 제조업 PMI와 서비스업 PMI 모두 예상치를 크게 상회하는 서프라이즈를 보였습니다. 영국 상황이 대단히 좋아 보이죠. 딱 그래프만 봐도 turnaround한 게 딱 보입니다. 이제 이런 선방의 중심에는 에너지 가격 하락과 낮은 실업률이 있다고 할 수 있겠죠. 덩달아 경기에 대한 믿음을 상징하는 심리 지표가 반등을 한 것이 매우 상징적이다.
저는 심리지표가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주식과 경제가 다른 점이 바로 주식은 심리가 굉장히 큰 포션을 차지하고 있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된 이후로 심리가 계속 안 좋아진 게 표로도 보이죠. 그래프상에 봤을 때 코로나에 연이어서 두드려 맞다 보니까 누적된 피로감이 이제 가중이 된 부분이 있는데, 사실은 전쟁이 무서웠다라기보다도 에너지 가격 등의 폭등이 무서웠던 거죠. 그러나 따뜻한 겨울로 인해서 에너지 문제 없이 그냥 지나간 것이 오히려 자신감을 불어넣어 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전쟁 이후로 최고치를 보여주고 있고 급등하는 상승세가 눈에 띕니다. 코로나 때 회복됐던 만큼 그런 가파른 상승세가 눈에 띄죠. 덩달아 한국의 수출 증가율도 보겠습니다. 한국의 수출은 전체적으로 줄어들고 있는 게 너무 확연히 보이는데, 중요한 거는 유로존향 수출은 증가세를 기록했다는 거예요. 한국 수출 증가율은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회색 선인 유로존만 살짝 올라갔습니다. 너무 미미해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증가세가 0.3%밖에 안 돼서 그렇습니다. 증가세는 0.3%밖에 안 되지만 반면에 YOY로 전년 대비 수출 실적은 18%로 견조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제가 주목하는 건 바로 핑크색 선입니다. 중국인데 21년 이후로, 더 정확히 말하면 코로나 이후로 가파른 하락세가 보이죠. 봉쇄도 있었고 악재가 겹겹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거의 바닥을 뚫고 내려갔습니다. 저 핑크색 선을 보면 끝자락이 거의 이제 역대급이잖아요. 대중국 무역 상황이 역대급 수준으로 부진한 와중에 이런 소설을 써볼 수가 있겠죠. 만약에 중국의 reopening으로 인해서 상황이 반전이 된다면 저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질까? 기대감을 충분히 가져볼 만하지 않을까라는 희망 회로를 돌려보겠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될 부분은 이런 경기 turnaround로 금리 상승의 압력이 강해질 수 있다라는 부분도 반대급부에서는 고려를 해야겠죠. 중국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중국의 가장 중요한 상황은 3월 4일에 중국 최대 정치 행사인 양회를 앞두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수 소비 촉진 정책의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부동산의 경우는 주택담보대출 금리를 인하하는 정책의 영향 덕분에 1월 주요 도시 신규 주택가격이 전월 대비 드디어 상승을 했습니다. 주택경기 회복과 방역정책 완화 기대감이 반영이 되었다라고 평가하는 거죠. 동시에 중국 경기와 동행성이 높은 원재료인 열연 강판의 가격도 오름세로 돌아섰습니다.
뿐만 아니고 가전, 자동차 부품, 의류 등에 쓰이는 원재료인 아시아 PP의 가격도 반등세가 관찰이 되었습니다. 중국의 제조업 재고 증가율은 반대로 가파르게 하락했습니다. 오른쪽 그래프를 보시면 중국 제조업 재고 증가율이 보이죠. 그 재고가 빠르게 소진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재고 조정 국면이 마무리가 되고 있다라는 징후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은 지금 어떻게 보면은 원재료 가격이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거는 다른 말로 물가 상승에 압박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 부분도 같이 생각을 해야겠죠. 중국의 경기가 좋아지면은 인플레이션은 더 강력하게 힘을 받을 수 있다. 그게 양날의 검처럼 같이 가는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느 쪽 부분이 더 강력하게 영향을 미치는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recession이나 이제 경기 침체가 훨씬 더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경기가 활황이 되는 것이 훨씬 더 플러스다라고 보는 입장인 거고, 또 인플레이션이 상승하면 그게 또 엄청난 임팩트로 불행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고 하니까 그건 지켜봐야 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어쨌든 이런 중국의 원자재 가격의 반등이 향후 중국의 수입 증가로 그리고 운임 상승으로 이어질지를 주목을 해봐야 한다라는 겁니다. 오른쪽 표를 보시면 이제 파란색 선이 수입 증가율인데 증가율이 굉장히 떨어져 있죠. 근데 지금 정황상 향후에 turnaround가 충분히 기대가 된다. 저것이 만약에 turnaround가 된다라면 이제 중국의 수입이 증가한다면 왼쪽 표를 보시면 이제 한국의 최대 수출국 부동의 1위가 바로 중국이죠. 중국의 수입이 늘어난다면 바로 한국 기업의 실적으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중국의 수입이 급격히 늘어났다. 그렇다면 한국의 수출 기업들의 부진한 이익 추정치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지는 겁니다. 추정치가 낮았는데 실제로 실적이 좋아지는 전화위복이 되는 격인 거죠. 그러니까 가장 중요하다, 저게. 중국의 수입 증가율로 이어져야만 할 것이다. 그게 제가 가장 기대하고 있는 노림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지표들로 미뤄봤을 때 유럽과 중국의 경기 반등이 글로벌 경기의 하방을 지지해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근거 있는 희망 회로를 돌려볼 수가 있을 듯 하고요. 추가적으로 미국의 소식을 전달드리자면은 미국 역시 1월 소매 판매가 서프라이즈를 기록했습니다. 가전제품 부문이 전월 대비 3.5% 증가했고요. 9개월 만에 큰 폭으로 증가했다라고 합니다. 앞으로 둔화될 가능성도 크지만 어쨌든 연말 이후에 경기에 민감한 부문의 수요가 월간으로 증가했다라는 부분은 경기에 대한 평가가 개선되었음을 의미한다. 상황이 예상보다 나쁘지 않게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오늘의 주식 한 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